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자, 좀 있으면 이제 설날이잖아요. 그래서 이 우리나라가 이 올해 좀 어떻게 될지 2024년에 이게 좀, 네, 네, 궁금합니다.
갑진년에 용해 때. 근데 지금 보면은 새해 들어오면은 12띠분들도 이제 쥐띠까지에서부터 이제 돼지띠 다 나갔는데 국운을 물어보는 거잖아.
네,
근데 우리 4월 달인가 국회의원 선거 있잖아.
그렇죠.
그러면 뭐 정치적으로 시끄러울 수도 있고 또 화합이 안 되잖아.
음,
그러면 경제가 또 화합이 안 되니까 경제에서 또 뭐 우리가 이제 또 이렇게 하려고 하면 또 그럴 거 아니야.
음.
그래서 경제적으로는 크게 좋다라고는 내가 말 못 하겠어.
아, 그래요?
선거만 없으면은 그나마 이렇게 갈 수가 있는데 선거하면 또 여당이다 야당이다 또 시끄러울 거 아니야.
네. 맨날 싸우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별로 경제는 안 좋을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그럼 선생님 그 주변에 신도분들이나 아니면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여러분들 있을 텐데 계속 경기 안 좋다고들 하시죠?
다 죽는다 그래. 그 일하는 것도 우린 사실 나 같은 경우에는 일할 때도 뭐 얼마짜리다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여기 쌀로 인해서 내가 받아서 이렇게 공수를 국비를 받거든, 어르신들한테.
아, 그래요? 네. 네.
근데 우리 기존에 있던 신도들 장사하시는 분들 신년이 되면은 또 문을 열잖아. 고사식으로 또 이렇게 운맞이도 하고 제수맞이도 하고 그러는데 선생님 그냥 금액부터 얘기해버려.
음,
앞전에는 얼마 갖고 했는데요. 지금은 너무 장사가 안 되고 또 하던 사람은 해야 되니까 선생님 그냥 이렇게 갖고 해주면 안 돼요. 그래. 그럼 나 뭐라 그러겠어. 그래 해달라고 하면 해줘야지. 근데 정말 우리 보살들도 일도 중요하지만은 그 제갓집들 일하는 사람 형편에 맞춰서 해줘야지 이 국비는 사실 정해져 있지가 않아. 왜냐면 뭐 잘 사는 집이면은 시장을 볼 때 돈은 국비를 작게 받아도 많이 사는 사람이 있고 국비는 또 많이 받았는데도 그 집이 자린고비면은 우리는 그런 게 좋지.
네. 조금
돈은 많이 받았는데 그 가정이 자린고비처럼 이렇게 알뜰하게 사신 분들은 또 국비도 조금밖에 안 들어. 나는 그게 더 좋더라고. <laughs>
좋습니다. 그, 올해, 아니, 저는 올해 겨울이 따뜻한 줄 알았는데, 갑자기 얼마 전에 너무 추워가지고, 네,
그게 왜 그러냐면은 계묘년에 윤달이 2월 달에 있었잖아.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새해라고 해도 벌써 2월 달 우리가 중순이잖아.
네,
거반 다 됐잖아. 그러니까 음력으로 봤을 때는 1월 달까지도 해도 2월 달 초까지만 해도 우리가 12월 달이야. 그러니까 기온에 대해서 변수가 많을 수밖에 없지.
윤달이 2월달이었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은 갑진년은 좀 어떨까요, 날씨가?
갑진년에는 우리가 이제 뭐 내가 많이는 몰라도 그냥 이렇게 날씨적으로 봤을 때는 변동이 많아. 왜냐하면 우리가 2월달이 봄이 윤달이었기 때문에 좀 뒤로 물렸다고 생각하면 돼. 근데 아마 4월달에도 잘하면 눈 올 수 있을걸?
아, 계속 추운, 그럼 계속 <laughs> 추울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양력으로. 추운 게 이제 좀 늦게까지 있다라는 거지.
네. 아, 전 추운 걸 너무 싫어하는데.
꽃샘 추임이 우리가 3월달 이렇게 보잖아.
네. 네.
근데 뭐 4월달도 될 수 있고 4월 말이라서 5월달 초까지도 꽃샘으로 인해서 추워갖고 내가 볼 때는 4월달에도 눈 올 수 있을 것 같아. 갑진년에는. <laughs>
근데 그러다가 또, 아, 조금 따뜻해졌다 싶으면 여름이잖아요, 또.
그러지.
바로.
응. 근데 우리나라도 이제 세계적으로도 이 기온의 변동이 많다 보니까는 이제 우리 봄이 없어질 것 같고 가을이 없어질 것 같아.
네. 네. 음,
우리가 겨울은 이제 두꺼운 거 이제 잠바 같은 거 벗어버리고 좀 얇은 거 입으려고 했는데 또 더워져.
음,
나는 저기 갑진년 해도 그게 좀 심할 것 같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우리나라 항상 그 사고 같은 게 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계묘년에는 뭐 큰 사고는 없었는데 그 전에도 뭐 이태원도 그렇고 막 사람 죽는 그런 거는 좀 어떨까요?
그러지. 국운으로 봤을 때 갑진년에는 뭐 대형 사고는 크게 일어날 것 같지는 않아. 그 대신 우리가 이제 물 같은 거 장마 때 비가 온다라던가 이 날씨의 기온으로 인해서 그 변수는 많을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뭐 작년에 같은 경우에는 어디가 비가 많이 왔다, 뭐 저기 터널 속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도 갑자기 비가 많이 와갖고 뭐 저기 사람 죽고 그랬잖아.
네, 네. 그쵸, 그쵸. 사람 죽고 이러고. 네,
근데 지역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그 대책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사고가 터지면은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대처를 할 줄을 알았잖아. 항상 하는 말은 장마 때 우리 수해가 많잖아.
그렇죠.
근데 매번 그게 반복되는 거였어. 맞지? 그러니까 이제 지역적으로 우리가 장마 때 수해 쪽으로 이렇게 했을 때 돌담길 두들기는 것처럼 우리가 미리미리 막으면은 크게 뭐 하는데 국운으로 봤을 때 나라의 큰 뭐 대형 사고는 크게 안 들어와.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그 국방 있잖아.
우리가 이제 뭐 김정은이가 전쟁 같은 걸로 인해서 그런 걸로 인해서는 좀 놀랄 일이 있다던가 좀
네. 네. 아, 안 그래도 그거 좀 여쭤보려 하긴 했는데, 네.
내가 볼 때는 좀 그 국방 쪽으로는 우리나라도 뭐 전쟁이다 이게 안정성에 돼 있지가 않을 것 같아. 왜냐하면 요즘에 김정은이가 옛날에는 그 감시 처송가 뭐 이제 그런 게 없앴잖아.
네, 네, 네.
근데 지금 그게 하나하나씩 생기고 있거든.
그쵸.
그러면은 김정은이가 뭐 전쟁이다 이런 걸 조금씩 의문스럽게 지금 떨고 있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국방으로 전쟁도 우리가 안정권에 있지 못하다고 말할 수가 있어. 그런 쪽에서는.
어, 알겠습니다. 요건 좀 약간 그 국운이랑은 조금 약간 벗어나기도 하는데 김정은은 언제 죽을까요? 아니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해서.
걘 살 빠지면 죽어. <laughs>
아, 그러면 그냥 찐 상태로 살아야 돼요?
그러지. 그리고 그 딸 있잖아.
네, 네.
그러면서 언뜻 내가 뉴스를 보니까 후계자가 누구냐 막 이런 말이 나왔는데, 그 말도 이제 갑진년에는 딱 정해지게끔 나올 것이고, 그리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정쟁이다 이런 걸로 인해서 안정하지가 못하다는 거야.
오,
뭐 미사일이 됐다던가 뭐 이제 김정은이가 이제 발포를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많은 그런 쪽으로 국방으로는 좀 놀랄 일이 있어. 내가 볼 때는.
그래도 전쟁은 안 하겠죠? 저는 전쟁 나면 저는 끌려가니까.
옛날에는 전쟁 나면은 뭐 피난을 가고 이북에서 넘어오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방에 있으면 돼.
예, 예, 예.
<laughs>
아, 아니 저는 근데 끌려나가야 되잖아요.
그러겠네, 남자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아, 전쟁만 좀 안 났으면 좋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국운 이렇게 좀 알아봤는데, 계묘년보다 낫다고 보세요? 아니면 나쁘다고 보세요?
난 나쁘다고 봐.
계묘년보다.
왜냐면은 경제가 힘들고 주변이 나라가 시끄럽거나 이러다 보면은 우리가 하고 싶은 거 못하면 어때?
음,
욕구를 못 채워주면 그거에 대한 불만이 되고 폭발이 되잖아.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우리가 20대들이라던가 30대, 40대까지 몰라, 우리 세대에는 돈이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안 쓰고 이렇게 약간 저질르지를 않았는데 지금 뭐 40대까지만이라도 밑에는 말할 것도 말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그냥 돈이 없어도 우선 쓰고 보고 그런다 그러더라고.
음, 음,
그래서 금전적으로도 있어야지 쓰는데 뭐 카드라던가 대출이라던가 이래. 근데 우리가 금융 쪽에서도 나라에 돈이 없어.
음,
코로나 때 물론 장사가 안 되고 생활하기가 힘들으니까 우리가 코로나 지원도 받은 것도 있지만 나라에 돈이 있어야지만이 우리 국민이 우리가 사는 거야.
음, 음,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지원금을 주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 나라에도 돈이 없지만 세계적으로도 지금 돈이 없다고 그래.
음.
그렇다고 뭐 우리가 돈을 막 찍어내는 건 아니잖아.
그쵸.
<laughs>
결국에 찍어내면은 종이 쪼가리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어쨌든 갑진년 한 해는요, 크게 뭐 그냥 흘러가는 듯이 갈 것 같아요. <laughs> 어차피 시간은 흘러가니까.
네. 또 지나면 또 추억이니까요.
<laughs> 그러지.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laughs>